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망교회 사회봉사부에서 총무로 섬기고 있는 강수자 집사입니다. 네, 좀 오래된 얘기인 것 같은데 이제 이천십오 년에 어, 재직부서에서 이제 주로 특강들을 많이 하셨어요. 그때 제가 우연찮게 사회봉사부에 특강이 있다고 그래서 참석을 하게 됐어요. 원래회 때. 근데 그때 샘물 호스피스 지금 현재 이사장님으로 계신 원주희 목사님께서 특강을 오셨더라고요. 근데 그날 호스피스와 관련된 그 강의를 들어, 들으면서 특별한 은혜를 받았어요. 그 호스피스라는 거는 사실 죽음을 맞닥뜨려져 있는 사역이거든요. 그날 목사님께서 크리스찬으로서의 죽음을 이해하는 부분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 그날 그 계기를 통해서 사회봉사부에 들어오게 됐고, 그 이후로 쭉 지금까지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호스피스 사역을 시작을 하고 나서 마음에 우리 고등부 아이들, 이렇게 중고등부 아이들이 이 사역을 좀 경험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봄에 마음을 먹었는데 그해 여름부터 실제로 고등부 아이들이 이 사역을 시작하게 됐어요. 우리 고등부 아이들이 굉장히 철없어 보이고 이제 이런 친구들이 그곳에 가서 실제로 굉장히 많이 변화되는 걸 제 눈으로 정말 목격을 하게 된 거예요. 잠을 안 자가면서 병실 앞에서 기다렸던 모습들, 실제로 돌아가신 분을 봐야 되고 그런 일이 생기는데도 우리 아이들이 너무나 그런 일들에 대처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예상 밖으로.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아이들 소감문을 쓰거든요. 자신이 굉장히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믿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 그런데 이곳에 와서 나는 오늘 이 밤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laughs> 소감문을 썼어요. 근데 그거 보면서 정말 아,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었구나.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한테 본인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곳이구나. 이제 그런 은혜를 받았던 경험이 있어요.
사실 사회봉사부에게 코로나는 너무나도 큰 시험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참 가슴이 많이 아팠어요, 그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한 해를 할 일을 다 하면서 보냈던 한 해가 됐더라고요. 돈을 줘도 살 수 없는 마스크 품귀 현상이 전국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예산이 없는 과정에서 목사님께서 또 어떻게 예산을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또 남들은 돈 들고 가서 살 수 없는 마스크를 만 이천 장이나 저희가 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그걸 노숙인들에게 갖다 나눠줄 수 있게 하셨고요. 어려운 이웃들에게 또 주시게 하셨고, 그, 그러는 과정에서 또 저희가 몇몇 아는 집사님들께서 마스크를 손수 천으로 만들기도 했어요. 마스크가 없는 걸 노숙인들에게 줄 수 없다는 게 너무 간절한 거예요, 저희 마음에. 그래서 어느 공장에서 쓰다 버린 짜투리 천을 구해다가 그 짜투리 천으로 천 마스크를 만들어서 나눠드리기도 했고, 저희가 마음을 품으면 주님께서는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일을 하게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큰 은혜를 받은 한 해였어요, 저희 사회봉사부 입장에서는. 올해도 작년처럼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필요한 곳에, 또 어려운 분들이 손을 내미는 곳에 반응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저희가 한 백사십여 명 정도 되는 회원들이 있으신데, 이분들이 봉사를 못 나가시니까 뭐 온라인으로라도 자주 만난다든지 이런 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봉사 준비하시는 그런 계기로 나중에 이제 모든 상황이 풀리면 더 적극적으로 봉사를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에 있습니다. 저희 소망교회 성도분들이 사실 사회봉사부가 있는지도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우리 교회는 이웃을 위해서 어떤 봉사도 안 하고 있다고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종종 제가 말씀을 나누다 보면. 근데 사실 그렇지 않고요. 저희 사회봉사부가 미약하나마 예, 정말 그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음, 여러 손길들이 직접 가서 청소도 하고 나누는 그런 일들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만약에라도 어떤 그런 마음이 있으시거나 그런 필요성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사회봉사부로 오시면 저희랑 함께 같이 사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시기 바랍니다.